오늘 쇼핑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거는요, 실리콘 랩이라고 하는 거예요. 실리콘 뚜껑이기도 하고. 그래서 가격은 굉장히 싸죠. 1,500원에 이게 6장이 오거든요. 근데 이게 크기가 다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르크루제 그릇에 한번 씌워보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김치를 이미 제가 담아놨어요. 근데 사이즈가 딱 맞고, 이거를 씌운 다음에 이렇게 누우면 공기가 빠지면서 이게 움푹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뒤집어도 쏟아지지가 않아요. 이렇게 놔도. 그리고 얘가 이제 약간 실리콘인데 고무 같아가지고 흡착력이 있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뭐 우리가 냉장고 안에 두면서 이걸 이렇게 흔들 일도 없지만 이게 새지가 않는 거죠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볼록하게 나온 부분 있잖아요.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면 움푹 들어가면서 공기가 빠지는 거죠. 그래서 이 사이즈 아주 만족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비어머그인데, 근데 이거에 이게 맞는 거죠, 지금. 요런 제일 작은 사이즈가 있거든요. 제일 작은 사이즈 어디에 사용할까 생각해봤는데 여기 하면 딱 맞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씌워볼게요. 근데 이게 새는지 안 새는지를 모르잖아요, 우리가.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물을 담아볼게요. 그래서 만약에 물을 담아서 안 샌다 그러면은 텀블러로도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. 물 한번 담아볼게요. 지금 물을 이만큼 담았거든요. 근데 이게 뒤집어서 새면 낭패니까 물을 가득 담진 않았어요. 안 그러면 또 이거 걸레로 다 닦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늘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씌웠거든요. 씌우면 이렇게 딱 맞아요. 그래서 이렇게 쫀쫀하게 고무가 늘어나는, 그리고 저는 이게 손잡이가 많으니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번 뒤집어 볼게요.
물소리는 요란하게 나는데 지금 한 방울도 흐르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사실 이 텀블러가 쓰기가 약간 애매했는데 요거 앞으로 뭐 조금 액체류가 있는 거, 과일 갈은 거나 이런 것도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가장 마음에 드네요. 왜냐하면 제가 너무 예뻐하는 비어머그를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거, 들고 다닐 수 있게 해준다는 거. 그리고 이제 6장이 있다 그랬잖아요. 근데 사실 이렇게 큰 사이즈는 수박용이래요. 그래서 뭐 지금 수박이 없기 때문에 뭐 의미가 없죠. 그게 접어놓고, 그리고 요렇게 큰 사이즈도 사실 애매해가지고 6장 중에 3장만 쓰면 뭐 돈 좀 뽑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국그릇에 이걸 이렇게 씌워서 딱 맞으면 좋잖아요. 근데 이게 헐거워요. 이게 여기가 확실히 남거든요. 이렇게 되면 의미가 없죠, 사실. 이게 약간 조금 더 큰 그릇이면 이게 맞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구형 국그릇은 맞을까? 이런 생각도 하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여기 이제 밥그릇에 딱 맞으면은 좋거든요. 뭐 먹다가 남은 것도 이대로 냉장고에 보관하면 되니까. 근데 이게 살짝 헐거워요. 사이즈가 진짜 조금 아쉽네요. 한 몇 미리 정도일 것 같거든요. 몇 미리가 남.